요즘 제가 있는 필리핀이 참 날씨가 덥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땀이 흐르고 선풍기가 떠나면 또 바로 땀이 납니다. 1년 중 가장 더운 여름 5월입니다. 그제 이 나라의 대통령 선거도 끝났고요. 그 후로 지금 뭐 상당히 후유증도 있는 것 같고요. 그렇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기도하는 것은 중단할 수 없습니다. 오늘도 이 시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시대가 흉흉하고 날씨가 덥고 우리 앞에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진동하고 요란할지라도 하나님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옵소서. 시대의 이상과 비전을 깨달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충성으로 거룩과 순종으로 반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입니다. 자비하신 예수여, 자비하신 예수여, 내가 사람 가운데 의지할 이 없으니 슬픈 자가 됩니다. 마음이 어두웠으니 밝게 하여 주소서. 저를 보호하시고 항상 인도하소서. 죄를 지은 까닭에 저의 마음이 고나니 용서하여 주시고 쉬게 하여 주소서. 천국 가고 싶으나 저의 공로 없으니 예수 공로 힘입어 천국 가게 하소서. 거룩하신 구주여 피로 날 사셨으니 어찌 감사하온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주의 귀한 형상을 나도 입게 하시고 하늘나라 가서도 사랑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4장 1절로 11절 말씀입니다. 4장 1절로 11절 말씀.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4,000명가량이라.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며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곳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이에 백성이 실로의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진영에 돌아올 때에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치매 땅이 울린지라. 블레셋 사람이 그 외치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히브리 진영에서 큰 소리로 외침은 어찌 됨이냐 하다가 여호와의 궤가 진영에 들어온 줄을 깨달은지라. 블레셋 사람이 두려워하여 이르되 신이 진영에 이르렀다 하고 또 이르되 우리에게 화로다. 전날에는 이런 일이 없었도다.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요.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을 친 신들이니라. 너희 블레셋 사람들아, 강하게 되며 대장부가 되라. 너희가 히브리 사람의 종이 되기를 그들이 너희의 종이 되었던 것 같이 되지 말고 대장부같이 되어 싸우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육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에 엎드려진 자가 3만 명이었으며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음을 당하였더라. 자, 블레셋과의 전쟁, 이스라엘의 두 차례 걸친 패배는 참혹하게 패배했습니다. 1차에서는 4천 명이 죽었고 2차에서는 3만 명이 죽었습니다. 이 병사가 죽은 것보다도 더 큰 이 참패, 이 슬픈 일은 바로 여호와의 궤가 포로로 잡혀가 본 것입니다. 여호와 궤를 빼앗겨 버린 것입니다. 이 블레셋과의 전쟁은 참패가 예고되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홉니와 비느하스라고 하는, 또 그 아들을 그렇게 내버려둔 엘리 제사장의 그 타락, 세속화, 그 불경건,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한, 거기에서 이미 이스라엘의 패배는 예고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하나님을 등지고 배신하고 배교의 길을 갈 때 하나님께서 예비한 카드는 바로 그 중에 하나가 전쟁이었습니다. 기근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하나님이 이 백성들에게 내리신 그 심판, 그것은 전쟁이었죠. 벌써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숭배하고 그러면요, 흩어짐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지파가 흩어지는 거예요. 사사시대 때 그 12지파가 완전히 와해되기 직전 흩어집니다. 어두운 시대입니다.
서로 단합도 안 되고 연합이 안 됩니다. 그 시대에 나타난 것은 다른 나라의 연합군이라든가 다른 종족, 다른 이 나라가 이스라엘을 얕잡아 보는 거죠. 우습게 여기는 거죠. 오늘 보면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싸우려고 먼저 싸움을 걸어옵니다. 먼저 진을 칩니다. 이스라엘도 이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진영을 갖추고 싸울 대비를 하죠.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1차 4,000명이 죽임을 당합니다. 이제 백성들이 진영으로 돌아오죠. 장로들이 제안을 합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패하게 하셨는고? 이 원인을 묻고 규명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영적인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서 묻고 찾아야 됩니다. 그 원인을 찾아야 됩니다. 우리 가정에 무슨 질병이 찾아온다거나 무슨 일이 있다거나 실패가 있다거나 사업적인 어려움이 있다거나 자녀의 그런 스텝이 꼬인다거나 이런 모든 상황 앞에서 우리는 그 원인을 찾아가고 묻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것을 영적으로 찾아가는 것은 더 중요하죠. 영적인 문제입니다. 많은 경우 우리 신자의 문제는 영적인 문제로부터 오죠. 그런데 그것까지는 좋았어요. 그런데 그것을 해결하는 방식은 잘못된 것입니다. 자, 원인을 찾는 것도 영적인 문제에서 찾고 그것을 해결하는 방식도 영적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이걸 교훈을 줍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이 그것을 물었으나 지금 여기서 대안을 찾아간 것은 잘못됐죠. 어떻게 보면 헛발질을 하는 거죠. 요새 말로 똥볼을 차는 거죠. 자, 이스라엘 장로들이 자, 우리가 패한 것은 언약궤가 없었다. 실로에서 우리에게 가져다가 언약궤를 앞세우면 승리할 것이다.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가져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언약궤가 왔다고, 언약궤를 가져왔다고 승리가 보장될 것일까요? 아니죠. 그 결정적으로 우리를 슬프게 하고 우리를 어둡게 하는, 불안하게 하는 것이 있죠. 그것은 8절입니다. 5절입니다. 5절 무엇입니까? 4절이네요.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자, 이스라엘 장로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로에 있는 언약궤를 지금 가지고 옵니다. 이 싸움터로 어떻게 모셔오죠. 그런데 여기 누가 따라옵니까? 그놈, 그 두 놈, 홉니와 비느하스죠. 자, 이게 지금 엄청나게 우리로 하여금 불안하게 합니다. 왜? 이미 이들은 하나님께서 엘리 가문에 대한 홉니와 비느하스에 대한 심판을 예고했습니다. 그때는 아무도 모르죠. 그러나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수행하시고 이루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고 식언하지 않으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전쟁의 상황은 이미 예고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이 상황 속에서는 백전백패입니다. 누가 있어요? 홉니와 비느하스가 언약궤를 지금 가지고 왔어요. 얼마나 가당치 않는 모습입니까? 자, 이들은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한 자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짓밟은 자예요. 그들이 언약궤를 메고 왔어요. 옮겨왔어요. 이것은 예고된 재앙입니다. 그러고 보면 이스라엘 역사는 이 상황 속에서 인재입니다. 인재. 자, 홉니와 비느하스가 있는 한 그들이 실패할까요? 전승할까요? 승리할까요? 패할까요? 100% 패합니다. 백전백패입니다. 왜? 하나님은 경건과 거룩의 하나님이거든요. 그리고 이들은 이미 심판 대상으로 하나님이 이제 삼아놓은 자들입니다. 근데 이들이 언약궤를 메고 앞서 간다고요? 이것은 국가적인 재앙입니다. 자, 여기서 주는 교훈과 깨달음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도로서 우리가 가는 곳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흘러야지 우리로 인하여 하나님의 재앙이 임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 그 공동체에 이것은 저주요 심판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있는 곳에 가는 곳에 하나님의 구원과 축복과 은혜가 흘러가고 그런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승리가 평안, 샬롬이 있는 공동체에 평안을 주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다른 거 없어요. 거룩과 순종입니다. 하나님을 존중하고 경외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고 영광 받으시고 우리가 있는 공동체에 하나님을 나타내시고 축복과 은혜를 나타내시고 흘러보내 주실 겁니다. 우리 때문에 사람들이 축복받고 구원받아야지. 우리 때문에 저주받고 심판받고 그 나라와 국가가 재앙이 오면 안 된다는 거죠. 홉니와 비느하스 때문에 이미 심판이 예고됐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소리로 환호했어요. 얼마나 좋아했습니까? 이제 승리는 따놓은 당상이다. 이건 백전백승이다. 언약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을 앞세우면 승리할 것이다. 그런데요, 이게 역으로 어떻게 작용합니까? 블레셋 군대가요, 더 똘똘 뭉치게 만들어버린 겁니다. 왜? 이들은 하나님을 알거든요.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오히려 이방의 세계, 이 블레셋, 다곤 신을 섬기는 그들이 하나님을 더 두려워해요. 하나님을 더 믿어요. 왜? 그들은 언약궤의 유력을 알거든요. 출애굽의 하나님을 들었거든요. 알았거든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앞에 세우고 갈 때 홍해가 갈라진 사건을 들었습니다. 요단강이 갈라진 사건을 들었습니다. 광야에서 수많은 기적을 베푸신 하나님의 그 역사를 그들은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이방 다곤신을 섬긴 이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더 믿고, 그래서 그들은 이대로 가다가는 우리가 백전백패니까 더 똘똘 뭉치자 하고 더 방비하고 더 결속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요, 하나님의 임재를 부적처럼 이 법궤를 앞세우면 승리는 따놓은 당상이라고 생각했던 이스라엘의 그 잘못된 생각, 부적신앙, 하나님의 임재신앙으로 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법궤를 앞세운 부적신앙으로 그대로 간 거예요. 이거 부적신앙은 신앙이 아니죠. 그래서 오히려 더 적으로 하여금, 원수로 하여금 더 군대를 강하게 만들어서 그들이 더 무장하게 하고 더 전열을 정비하게 해서 2차에서 3만 명이 죽고 맙니다. 대패합니다. 이게 바로 이 무늬만 신앙, 껍데기만 신앙인 하나님의 이름을 부적으로 달고 다닌 자들, 여호와의 언약궤, 법궤 앞세운다고 승리가 보장될 것처럼 착각하는 이스라엘의 이 부적 신앙을 하나님이 깨뜨려 버린 겁니다. 하나님은 홉니와 비느하스는 바로 그 시대 상황을 말해준 거죠. 제사장이 그렇게 영적으로 타락하고 어두운데 그 당시 백성들을 오죽하겠습니까? 자기들이 하나님은 섬기지 않고 우상을 숭배한 자들이 이제 하나님마저도 우상으로 이용합니다. 전쟁이 터지니까, 1차 실패하니까 하나님의 법궤를 부적으로 앞세워서 승리를 따내려고 하는 거죠. 얼마나 가증스럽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이중적인 거죠. 하나님을 이용한 거죠. 하나님은 이용의 대상이 아니라 섬김과 예배와 경배의 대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섬기고 경배하지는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용하려 합니다. 어떻게 해요? 부적처럼 말입니다. 그러니까 실패할 수밖에 없죠. 대패합니다. 많은 병사가 죽었습니다. 그 민간인이 죽었습니다. 이게 이스라엘의 현 주소입니다. 엘리와 두 아들의 모습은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당시 영적으로 어둡고 타락한 우상숭배, 탐심과 탐욕으로 다른 데 목적을 두고 살았던 그 당시의 시대 상황을 사무엘서 기자가 고발합니다. 반드시 이거 실패죠. 패배죠. 패배의 근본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도려내야 될 것은 도려내야 됩니다. 과감히 수술해서. 그런데 그곳에 아까진기 대일밴드 바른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마치 근본 원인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찾지 않고 자기들이 하나님의 이 임재의 상징인 바로 이 법궤만 앞세우면 승리할 줄 알았습니다. 이것은 지속적인 실패가 계속됩니다. 하나님과의 근본적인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지속적인 패배, 지속적인 고난이 계속된다는 거죠. 이걸 지금 교훈으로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들이 있죠. 바로 하나님의 역사는 오히려 이 바로 믿음은 들음에서 생기는데 오히려 믿지 않는 자들이 믿는다고 하는 자들을 더 어떻게 보면 비웃게 되는, 우리가 제대로 믿지 않으면 바로 원수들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조롱하고 비웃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더 이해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홉니와 비느하스 이 두 사람이 이곳에 참전하고 개입하는 순간 이 이스라엘의 패배는 예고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로 하여금 사람들에게 복이 되고 축복이 되고 은혜가 되고 평강을 주고 사람을 살리고 유한을 주고 소망을 주고 치유를 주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누구처럼요? 사무엘과 다윗처럼. 지금 사무엘서 기자가 점점 이제 다윗을 향해 가게 하고 있습니다. 다윗 왕국을 바라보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했던 자들, 하나님의 나라를 모형으로 보여준 그 시대를 이제 대망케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거룩과 순종함으로 나아가서 우리로 인하여 세상이 밝게 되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복의 통로, 구원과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블레셋과의 두 번의 패배를 통해서 하나님 전쟁은 여호와께 속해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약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무능해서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경건, 우리의 불순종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내어버려 두시고 우리를 넘겨버리신다는 그 심판하신다는 것을 경고로 알아듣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힘은 경건의 능력, 성결과 순종에서 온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으로 일하게 하고 하나님으로 대신 싸우게 하는 그런 경건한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